우리 어디 가는 거야?
그냥 올라가서 식당 가면 되지.
일로 가면 되는 거야?
어.
응.
미안하다. 신세계백화점 저쪽으로 가야지.
내가 말했잖아, 조금 아까. 아, 진짜.
아니, 내가 올라가면 다 연결돼 있는.
맞다고. 맞다고 했지. 할머니는 계속 불안해했지. 저도 가면 가요. <laughs> 저 내릴 때 내리세요.
착해, 진짜.
할머니가 너무 불안해. 걔 뭘 잘못 탔지? 그래서 구로행 탔다? 그래, 그러니까 할머니가. 그리고 오사남. 어.
진짜 많더라고, 사람이.
그릇. 아, 치폴레?
그 식당 가에.
여기 마켓이잖아.
이거
소금집. 와인오스. 안 되지, 안 돼.
나 진짜 그거 아무 맛도 안 나겠다.
아, 왜?
아무 맛도 안 날 수도 있겠다.
진짜 이거?
응.
어, 어떡해.
왜냐면 이게 좀 맛이 이만큼이 뭐가 들어갔는데도 슴슴하단 말이야.
응.
응. 음. 오, 고마워요. 응.
이거? 응?
살짝 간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, 근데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.
난 이걸 먹었는데 간이 거의 없는 거야.
음.
그래서 나머지가 분명히 막 간 있거든.
면도 되게. 진짜, 진짜, 진짜.